고양이의 눈동자는 위아래로 길쭉하다. 안경이 없을 때 눈을 찡그리면 조금 잘 보인다. 이 현상들이 바로 카메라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아웃 포커싱과 조리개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그 의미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아웃 포커싱의 원리를 알고 싶습니다.
아, 그것은 조리개 때문인데요. 우선 볼록렌즈 원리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볼록렌즈는 가운데 이렇게 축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빨간 점이 보이시나요? 저 점이 바로 초점입니다. 이 초점의 역할은 잠시 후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초록색 화살표에 물체가 있습니다. 이 물체에서 나오는 빛, 이 빛이 만약 축과 평행하게 온다면 렌즈에서 꺾인 빛은 초점을 지나게 됩니다. 아, 모든 빛이 초점을 지나는 것이 아니라 평행하게 온 빛만 초점을 지납니다. 그리고 주황색 빛이 보이시나요? 저 빛은 렌즈의 정중앙을 통과하는 빛인데 그 빛은 꺾이지 않게 됩니다. 이제 저 두 빛이 만나는 점이 바로 상의 위치입니다. 화살표 끝 뾰족한 부분에서 나온 빛이므로 상도 저곳일 테고 그걸 토대로 상의 모양을 이렇게 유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물론 저 노란색 빛과 주황색 빛은 수많은 빛의 경로 중 하나이며 정말 많은 빛의 경로가 있습니다. 정말 많죠? 이번엔 뒤에 파란색 물체가 있다고 합시다. 이 물체 역시 이렇게 경로가 만나는 곳에 상이 생기게 됩니다. 오른쪽에 검정선은 필름의 위치입니다. 아, 지금은 씨씨디를 많이 사용합니다. 보니까 초록색 화살표의 상은 또렷하게 생기겠네요. 파란색 세모 물체의 상은 아, 생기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아웃 포커싱입니다. 화살표만 또렷하게 보이고 나머지는 흐릿하게 보이는. 이번엔 필름 위치를 바꿔 파란색 세모의 상이 또렷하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조리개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그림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많은 경로가 있었죠? 여기에 이렇게 조리개를 설치합니다. 그럼 보세요. 분홍색, 보라색 빛 빼고는 통과를 못합니다. 물론 여기에도 이 두 개 말고 수많은 빛이 있을 것입니다. 필름을 여기에 두겠습니다. 상이 완전 또렷하게 생기진 않는데 그 분홍색과 보라색 빛의 위치가 가깝습니다. 상이 어느 정도 또렷하게 생깁니다. 여기에 더더 상이 어느 정도 또렷하게 생깁니다. 조리개를 더 조이면 조일수록 빛들의 경로차가 정말 얇아져서 더더욱 또렷하게 상이 생깁니다. 뒤에 물체 역시 경로차가 크게 나타나지 않는 경로들이 생깁니다. 여기에 필름을 두게 되면 화살표와 세모의 상이 둘 다 또렷해집니다. 숫자가 작을수록, 즉 조리개를 많이 개방할수록 뒤에가 더 흐릿해지고 아웃 포커싱이 더욱 잘 됩니다. 그럼 이 조리개와 아웃 포커싱, 그리고 고양이 눈은 과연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우선 호랑이는 사냥감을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호랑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상의 선명함이겠죠? 그래서 호랑이의 눈동자는 이렇게 작은 원형입니다. 반대로 고양이는 매복해 있다가 먹잇감이 가까워지면 덮치는 사냥을 합니다. 위아래로 길쭉한 고양이의 눈은 조리개를 많이 개방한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사냥감의 거리에 따라 아웃 포커싱이 돼서 뿌옇게 보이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반면 양옆으로 좁은 눈은 조리개를 좁게 개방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좁은 조리개로 인해 옆으로는 선명하게 보입니다. 결국 거리에 따른 아웃 포커싱과 선명함, 그 두 가지를 모두 가지게 되었네요.
또한 근시인 분들은 안경이 없을 때
눈을 찡그리면 시력이 조금 좋아진 느낌이 듭니다. 평소에 이렇게 망막에 상이 잘 맺히지 않지만 눈을 찡그리게 되면 빛이 이런 형태로 들어와 결국 망막에 상이 잘 맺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현상을 바로 핀홀 효과라고 합니다.
안경이 없을 때 가까운 물체는 잘 보이고 멀리 있는 물체는 잘 보이지 않는데요. 눈을 찡그리면 조리개 값이 낮아져 뒤에 있는 물체까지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눈과 찡그린 눈, 물리와 관련 있는 현상이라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과학적 원리를 이용해서 조리개 값을 이용해 사진을 찍어보거나 눈을 한번 찡그려 보거나 고양이를 한번 관찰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